주식 투자에서 실패가 습관화되면 가치에 투자하라. 정말 좋은 주식 투자의 명언 중에 명언입니다. 얼마 전 제가 단타 매매를 즐기고 있는 나를 보면서 원금은 깎여가는데 그마저도 즐기고 있는 저를 보면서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글쎄요, 아직은 초보라서 그러는 걸까요? 하지만 주식 투자의 세계는 약육강식의 세계입니다. 철저하게 정글의 법칙이 통하는 그런 곳입니다. 초보니까 손해 좀 봐도 공부한 셈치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하다가는 정말 가랑비에 옷 젖어가다가 깡통차기 딱 알맞은 곳입니다. 정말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있는가 봅니다. 저는 그때 이후로 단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가장 빨리 사고 파는 것이 시가매매, 종가매도니까요. 뭐 이것도 단타라면 단타축에 속하지만 예전에 제가 하던 매매 형태가 스캘퍼였으니 많이 발전한 것이죠. 정말 조심스럽게 투자합니다. 기업 재무제표에 마이너스에 있으면 쳐다보지도 않고 순익 상승 기류 아니면 안 올라타고 앞으로 이 삼 개월 뒤 어떤 종목이 대세가 될까도 생각해보고 차트도 보고, 하지만 정말 제가 사고 제가 파는 타이밍은 어깨에서 사고 무릎서 파는 것이었습니다. 머리서 사서 발에서 안 파는 게 어디냐. 쩝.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는 게 주식입니다. 왜 그런 우량주들이 하나같이들 급락하는 것 같은지. 사실은 단기 조정이었는데 말이죠. 이건 뭐 나름대로 손절가 정해놓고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아래쪽 손절가는 금방 다가오고 위쪽 손절가는 머나 멀기만 하고 실패가 습관화되면 더 큰 실패를 낳게 됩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이익은 조금 실현하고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팔게 되고 손실은 조금만 떨어져도 떨려서 팔게 되고 사실 손절만 정확히 지켜도 그리 많이 잃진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해도 이게 수수료도 무시 못하고 더구나 내가 고르는 종목은 왜 다들 사자마자 떨어지기만 하는지. 그렇다고 단타치는 건 내 스스로도 용납할 수 없고 지금 제가 제 모습을 분석해보면 단타에서 실패했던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단타 기준의 손절가를 스윙 트레이딩에도 적용하니 당연 안 맞을 수밖에요. 사실 주식이 오르고 내리는 건 하늘하고 추세 잡은 세력 말고 또 있을까요? 오르는 게 많은 장에도 나는 내려가고 이러다 실패가 습관화되면 정말 이 바닥에선 아무 일도 못합니다. 그냥 펀드나 들까? 정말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급상승하다가 하한가 간 주식, 종목명은 직접 이야기 못하겠는데 그 주식을 하한가에 풀매수했습니다. 화푸이냐고요? 아니요, 사실 떨어질 테면 떨어지란 생각으로 샀습니다. 떨어져서 반이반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는데 그러면 정말 장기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를 시험하는 거죠. 사실 전 떨어지길 바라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손도 댈 수 없게 떨어져서 그저 제 일에 열중도 하고 떨어질 대로 떨어지고 난 후에 기업 커가는 모습 지켜봐가면서 장기 투자하고 싶습니다. 얼마 전 미국 어느 할머니의 장기 투자 수익률을 봤는데 정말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 어차피 지금 모은 돈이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돈인데 지금 꼭 필요하다거나 빌린 돈이 아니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단타로 하루에 수십 번 패배를, 스윙으로 이틀에 한 번 꼴의 패배를 경험한 저는 지금 기로에 서 있는 듯 합니다. 진정한 장기 투자의 길목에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지 않는 한 몇 년 후에는 웃고 있겠지요. 여러분, 저는 주식을 할 차가운 머리를 가지고 있지 않은가 봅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나 성투하시길 빌게요. 실패를 웃어넘기지 마시고 실패 원인을 꼭 풀고 아시고 나셨을 때 재투자하시고요. 전 풀고 나도 또 문제에 봉착해서 이제 매매는 모의 투자로 연습하고 실주식은 폭락할 만한 주식에다 몰빵해 놨습니다. 바보 같은 짓이라고요? 그 돈으로 사는데 보태라고요? 아니요. 저는 주식시장에 걸맞지 않는 사람일 뿐이지 주식시장을 떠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 많지 않은 그 돈은 자체 동결 시스템인 셈인데 정말 주식시장 배울 게 많은 곳입니다. 저는 주식을 도박으로 생각하고 할 때는 아무것도 못 느끼면서 했지만 그 이후로 정말 많은 것을 배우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정말 더 이상의 질문이 없어지게 될 때 그때 묶어놨던 돈으로 다시 시작하렵니다. 여러분들도 성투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대전에서 직장을 다니면서 부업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오 년차 투자자입니다. 한 사 년을 까먹고 작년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하더군요. 직장 다니면서 주식을 한다는 것이 마음에 얼마나 힘든 시간을 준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 것입니다. 한 달 월급이 얼마인데 주식을 매수하여 단 몇 분 만에 주가는 급락을 많고 월급 이상의 손실이 수백이 까질 때는 점심시간에 밥도 안 넘어갑니다. 하루 사이에 내 한 달 월급의 몇 배를 까먹을 때의 심정이란 어찌 말로 다 표현할 수 있을까요? 또한 아이들의 생일날이나 와이프 생일, 결혼기념일날 변변히 좋은 것도 못해주는 가장으로서의 심정을 차마 어디에 말도 못합니다. 하루에 수백을 까먹으면서 아이들에게 장난감 하나 사줄 때 몇만 원의 가격을 보고 안 돼 하던 이 심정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르지요. 그러나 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공부하고 마음을 다스리는데 전념한 결과 성공은 멀지 않았음을 알았습니다. 그것은 저의 매매 방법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동안 단타로 수없이 깨지면서 터득한 방법이지요. 이젠 단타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직장 다니면서 단타를 한다면 마음고생과 더불어 잔고는 마이너스만 늘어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타를 버리고 이렇게 매매 방법을 바꾸어 보았습니다.
저의 지금 매매 방법은 일주일 매매, 한 달 매매, 두세 달 보고 선취매 등등. 보통 한 종목 바닥일 때 들어가서 수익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방법입니다. 근래 수익이 난 종목이 있어서 수익을 실현하였고 매수는 분할로 일에서 이 달로 나누어서 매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차후에 뜰 종목을 미리 매수하여 기다리는 매매 방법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단 그 종목이 상장된 후 최저 바닥일 때 또한 실적이 전년보다는 나아질 때 들어가는 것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 방법을 바꾸고 나니 단타를 할 때보다 직장 생활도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 되었고 손실을 보더라도 바닥에서 매수한 거라 얼마나지도 않고 얼마 후 바로 회복하더군요. 저처럼 직장 다니면서 단타하시는 분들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면 괜찮지만 업무에 지장이 있고 손실을 보신다면 좀 더 여유 있는 매매로 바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겪어본 만큼 여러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성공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성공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얼마나 갈망하는가 이겠지요. 돈은 자고로 쫓아다니면 도망을 간다고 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선 여러분의 마음에 투자하십시오. 주식시장에선 수많은 수익이 나는 길이 있습니다. 그 많은 수익이 나는 길을 여러분들은 오늘도 헤매고 있습니다. 먼저 지나온 과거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주식으로 수없이 까먹을 때 집에선 아이들이나 와이프가 생일 선물 또는 맛있는 것을 사달라고 하면 돈이 아까워 제대로 사주지도 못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여러분의 가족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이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아이들과 와이프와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나가보세요. 이미 지나온 세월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치만 앞으로의 미래는 여러분의 인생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렸을 적 꿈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부정과 소극이라는 마법의 마술에 걸려 외국인과 기관에 당하는 지금의 모습은 여러분의 참 모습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백조나 왕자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가 있습니다. 이젠 힘을 내십시오.